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GA의 기준 보험몬스터 한다호입니다. 오늘은 30년을 근무해도 괜찮은 GA 보험대리점 입사하는 방법 3가지. 그 중에 세 번째, 회사의 영업이익률을 의심하라. 물론 관리자의 영업이익률을 의심하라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. 이 세상은 100이란 게 존재합니다. 100에서 여러 가지가 나뉘는 거죠. 우리 보험 설계사도 보험 계약을 한 건을 하면 그 100에서 설계사와 관리자와 그리고 또 두 번째 관리자, 세 번째 관리자가 있다면 두 번째 관리자, 세 번째 관리자, 네 번째 관리자, 다섯 번째 관리자가 있다면 다섯 번째까지 해서 다, 그리고 또 회사까지 그 이익을 나눕니다. 근데 공교롭게도 설계사분들이 이런 생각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. 근데 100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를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해가 안 되시면 이해가 될 때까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이 보험 계약을 하면 이제 100이 나오면 이 100으로 나누는데 설계사도 부자가 되고 관리자도 부자가 되고 회사도 부자가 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. 당신의 수수료율이 70%, 80%, 90%라도 그것이 진짜 70%, 80%, 90%인지를 확인하시라는 겁니다. 그리고 당신의 관리자는 몇 프로를 받겠습니까? 뭐 85%, 90%, 95%, 최대 97%까지 받겠죠. 그러면은 보통 최고 관리자는 95, 97 정도를 받을 테니까 저희 회사는 500 하면 97% 주고요. 근데 97%를 받으면 회사는 3%밖에 안 남습니다. 그죠? 그러면은 회사는 어떻게 운영하는지도 보셔야 됩니다. 회사가 아주 돈이 많고 이익을 되게 많이 본다고 하면 그건 좀 잘못된 겁니다. 왜냐하면 그 3%로 직원 월급 주고 사무실 월세 내고 뭐 교육 같은 거 행사 같은 거 하면 그 행사도 생각보다 돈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 행사비도 돈을 쓰고 서머나 윈터 같은 거 가면은 여행 갈 때도 비용을 쓰고, 물론 여행은 보험사에서 지원을 받고 실제적으로 대한민국 GA의 99%는 여행할 때도 마진을 챙깁니다. 예. <laughs> 웃기죠. 아무튼 모두가 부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당신이 70%, 80% 받는 것도 실제적으로 그렇게 80%, 70% 받으면 내 상위 관리자가, 내 회사가 조금 뭐랄까 조금 아쉽게 운영을 해야 됩니다. 아쉽게. 아주 여유 있게 돈을 펑펑 쓰면서 유지를 한다면 무언가 잘못된 겁니다. 굳이 표현을 하자면 손보 수수료는 거의 100이 1000%예요. 80%인 설계사는 한 상품을 팔면 800%의 수수료를 받는 거죠. 그거는 이제 거의 딱 나오는 거라서 그거 편집하면 바로 답 나옵니다. 근데 그걸 대놓고 편집하는 회사도 지금도 있더라고요. 깜짝 놀란 게 어떤 분이 1인 GA를 자기가 하신다는 분이 있는데 그 1인 GA를 하신다는 분도 그 손보 수수료를 건드리는 분도 있더라고요. 대놓고. 근데 그거는 너무 티가 나요. 금방 들킬 거예요. 그분은. 언제 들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생보 수수료는 일부 건들 때가 있어요. 근데 이것도 좀 잘 안 파는 걸 건드리더라고요. 그래서 헷갈려요. 자주 파는 거는 비슷하게 해놓고 자주 안 파는 거를 좀 더 마진을 뗍니다. 그런 GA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생보시책을 몇십 프로, 막 800% 생보시책, 1000% 이런 시책들은 물론 100% 이상을 띱니다. 근데 이제 200%, 250%인 시책도 막 20%, 30%, 50% 이렇게 떼갑니다. 자기 마진을. 그리고 제일 많이 떼는 게 손보시책인데, 손보시책은 작은 회사는 100%, 많이 건드는 회사는 800%까지 건드립니다. 800%. 지금 시책이 워낙 높으니까. 우리 회사는 막 1600%, 1700%, 막 2000% 막 시책을 주는데 저 옆 회사는 1000%, 700%, 1200% 막 이렇게밖에 안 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저희랑 800%가 차이 나는데도 그 설계사는 모르죠. 왜냐면 그 설계사는 다른 회사 걸 못 보니까. 본인도 지금 매달 지금 당신의 회사 말고 다른 회사 거 시책을 계속 비교하면서 다니지는 않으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위에서 나를 이렇게 속이더라도 내가 알 수가 없는 겁니다. 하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하늘은 가릴 수 없는데 설계사의 눈은 이렇게 가릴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설계사분들이 조금 더 공부를 하셔서 이 세상엔 100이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관리자 존경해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한 번쯤은 확인을 하는 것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무조건 의심하라기보다는 내가 롱런을 하기 위해서 나를 갈고 닦을 필요성이 있지만 이 회사가 정말 내가 롱런을 하기 적합한 회사인지 한 번쯤은 checking할 필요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괜찮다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는 이제 열심히 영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나쁜 쪽으로 잘 다니는 사람을 흔든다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저는 그런 의도로 방송을 찍은 게 아니고요. 지금 다니시는 회사를 20년, 30년을 근속을 하기 위해서 지금 다니시는 회사가 정말 훌륭한 회사이며 내가 30년을 다녀도 아무 문제가 없는 회사인지 한 번쯤 돌이켜보는 시간을 이제 갖자는 말씀을 드리려고 방송을 찍은 겁니다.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방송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